유쾌함을 담은 생활레저 채널.
서울라이프TV.
챙겨야 돼, 걔한테? 행동에서 내가 나가면 문제 아니, 편의하고 돼.
비봉도 올라갔다 내려오는 공부를 하러 가지고 다시는 안 올라가.
뭐 하세요, 일어나서?
아니, 다시 자. 다시 누워있어요. 자, 여기 커피.
반갑습니다.
쉽다고 그래서 왔는데 쉽지가 않네.
아, 트레일 러닝 하는 사람이 왜 그래? 아, 여기까지 왔으면 향로봉을 봐야죠.
이쪽 능선 처음 본다.
여기는 사람들이 안 와요. 저거가 내가 보기에는 그 기자능선인 것 같아. 기자능선.
기자촌에서 올라오는.
맞아요. 예, 예. 앞에 보이는 데가 응봉능선이고, 살짝 뒤쪽에 보이는 데가 의상능선. 그렇죠? 이쪽에 이제 누적봉 보이고, 네, 백운대도 보이고. 예. 아이고, 의외로 여기가 경치가 좋습니다. 예.
얘도 모듈이 많잖아. 와, 근데 걔는 앞으로 막 쏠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 진짜 이게 새로운 경험이다.
비봉이 이런 데인지 몰랐네. 아니, 멀리서만 봤지, 비봉.
오,
여기, 우리 형님. 그러니까
조심해요.
오.
어떻게 찍어야 돼?
이렇게 찍어.
아, 나 이런 거 많이 본 것 같아. 아, 힘들어.
야, 이거 뭐
아, 일어서지 못할 것 같아.
내가 왜 올라왔지 여기?
어우, 너무 아찔한데. 나. 어우, 너무 아찔한데. 나.
아니, 이쪽이 더 쉬워. 여기가 더 쉬워.
생선 안 써.
그 발자국 안 되면 밟어. 응, 그러면 돼.
내려올 때 어떻게 한대?
잘. 모든 건 답은 똑같아. 응. 오케이. 사실 여기가 힘들어.
저기 비석이 있어.
저걸 찍으러 온 거거든, 우리가. 어?
미쳤어. 저 어떻게 저기 어떻게 비석을 만들었을까?
여기 올라가는 게 어렵다.
와.
와, 씨. 이거 진짜 나왔네.
오, 진흥왕 순수비.
일서가 마침 통화 가지고 그 마침 잘 가지고
세워서 맞아, 이게 총을 쏴가지고 자빠졌는데 그걸 다시 이제 붙이고 했다.
이 총알 자국.
아, 이거예요? 어머, 어머, 웬일이야. 진흥왕 순수비 김신조 사건 총알자국입니다.
올라가 비봉 이쪽으로 넘어왔어?
예쁜데 아찔하다. 오, 멋있다. 저기
서울라이프 찍어야지.
찍어 그냥 상관없는.
저도 힘들더라고.
약간 아니 전체 머리만 이렇게 하면.
여기는 데크로 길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등산 여기서 끝난 것 같은데 우리 공복님 한 말씀 하시죠.
아, 네. 오랜만에 산행했는데 좋았습니다. 오늘 진흥왕 순수비도 보고 나름 산 좀 탄다 생각했는데 비봉 사모바위 처음 가봤어요. 저 맨날 이상한 데만 따라다녀가지고 좋았습니다 오늘.
아이고, 하여튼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다음에 따뜻한 봄에 설악산에서 보시죠.
설악산 콜.
한계령. <laughs> 어떻게 해줘?
아니, 되면 되는 거지.
서울로 신청했는데 3월 초에 그걸 결정하는.
좋아.